안녕하세요. 요리하는남자 탈탈입니다. 오늘은 삥 뜯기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laughs> 삥 뜯기지 않는 방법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뭔가 싶으실 건데요. 자, 5월 1일부터 6월 1일까지 시작되는 종합소득세 신고와 관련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부가세 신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먼저 대부분의 사장님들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셔서 온라인으로 종합소득세 신고들 많이 하실 건데요. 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민등록번호 또는 이런 걸로 로그인 하셔서 공인인증서, 휴대전화, 신용카드 등으로 본인 인증하시고 또 가입하셔서 하는 방법이 있죠. 자, 근데 이게 없다 하시는 분들 한번 다녀오세요. 세무서 다녀오시면 이렇게 보안카드라는 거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없을 때에도 공인인증서나 신용카드가 없더라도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자, 세금 신고의 경우에는 공인인증서가 꼭 있거나 아니면은 세무서에서 발급하는 보안카드가 있을 경우에만 가능하니까 뭐 공인인증서 발급을 받으시든 아니면 세무서에 다녀오시든 둘 중에 한 가지는 꼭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하셔서 세금 신고하실 때에 중요한 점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 자, 사장님들 중에 그 인건비 때문에 직원들이 4대 보험 가입 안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이 그 4대 보험 가입을 안 하시는 분들을 고용하셔서 쓰셔야 되는 경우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주요 경비 계산 명세서에 주요 경비 지출 작성 제외 금액을 입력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요거를 잘 모르셔서 혹은 놓치셔서 공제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요 부분 집중적으로 잘 체크하셔서 신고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홈택스에 로그인하셔서 보실 때 개개인별로 다 신고 도움 자료라는 게 열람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를 열람해 보시고 과연 나는 어떤 신고 유형에 해당하는지 먼저 체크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단순 경비율 추계신고서 같은 경우에는 간이과세 대상자가 해당하는 경우고, 그 외의 경우에는 대부분 일반 신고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뭐 D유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다 일반 신고서에 정기신고 작성 부분 클릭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2번 항목입니다. 2번 항목에 소득금액 명세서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가장 아래쪽 주요 경비 지출 명세서에서 작성 제외 금액 D번 항목입니다. D번 항목 부분에 33번 인건비 그 부분에서 자, 등록하시는 방법 꼭 기억하시고요. 이미 부가세 신고 때 전자세금 계산서라던가 전자외 세금 계산서 부분들이 다 등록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정해서 등록할 수 있으시니까 놓친 부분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임차료 부분 같은 경우에 관리비 대부분 세금 계산서 많이 안 해주잖아요, 주인들이. 그 부분들 바로 29번에 넣으시면 되고요. 매입 비용 중에서 빠진 부분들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25번입니다. 자, 24번과 28번 같은 경우에는 내용 증빙이 필요한 서류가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니고 25번, 29번, 33번 같은 경우에는 장부에 기록을 하셨다면 간편장부에 기록을 하셨다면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월급 같은 경우에 계좌로 많이 송금하시잖아요. 현금으로 주신 경우도 있으시지만 현금으로 주실 경우에는 그래도 꼭 영수증 받아두세요. 나중에 5년 뒤에라도 이거 세금 포탈 관련돼서 조사받으실 수 있어요. 영수증은 5년간 보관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가장 중요한 부분 25번, 29번, 33번. 2. 주요 경비 지출 명세서 작성 제외 금액, 요 부분 꼭 기억하셔서 잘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세금 더 많이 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사업자 중에서 1억 5천 미만, 2018년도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하는 게 2019년도 소득에 대한 관련된 종합소득세이니까 2018년도 매출분이 1억 5천 그 미만인 간편장부 대상자 그 사업자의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팁 말씀드릴게요. 인터넷으로 신고하실 수 있는 사장님들을 제외하고 좀 연세가 많으신 분들 중에 가장 답답했던 부분 중에 하나예요. 서울시의 경우에는 해당 구별 세무서가 있어서 세무서로 직접 가시면 되고, 또 지역 지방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할 세무서를 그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세무서를 가시면 종합소득세 신고 대행비를 내지 않고도 세금 신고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전에 정말 이 답답했던 경우, 또 예전에 어이없었던 경우가 뭐였냐면, 그 한국요식업중앙회 지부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 대행비로 뭐 20만 원이다, 30만 원이다, 뭐 적게는 10만 원까지 이렇게 받아서 뭐 대행 이렇게 신고해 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그걸 봤을 때 삥 뜯기는 느낌이었어요. 삥 뜯기는 느낌. 왜? 이거 세무서 가면 신고 도우미 서비스가 있습니다.
신고 도우미들이 상주해서 그 사장님들 신고를 도와주고 계세요. 근데 이거 그냥 가게에서 편하게 아유 그냥 요식업 사람한테 맡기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저 삥 뜯기는 느낌이 들으니까요. 사장님 왜 삥 뜯기세요? 지금 솔직히 하루에 10만원 순이익 올리기 힘드시잖아요. 어렵잖아요. 점심시간 지나서 2시간 3시간 투자하신다 생각하시고 다녀오세요. 세무서 제발 좀 다녀오세요. 제발. 그러면 20만원 30만원 안 뜯기셔도 돼요. 세무서 사무실에서도 보통 저렴하게 뭐 5만원부터 8만원 뭐 이렇게 해주죠. 내가 2018년도에 1억 5천 미만이다 하시면 그냥 세무서로 달려가세요. 이거고 저거고 모르겠다. 세무서 가십시오. 세무서에 가셔서 신고 도우미 서비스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큰 금액 안 드리고 정말 1원 한 푼 안 드리고 사장님의 발품만 파시면 가볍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단 뭘 기억하셔라? 바로 2번 소득금액 명세서에서 자 33번 항 그 임금, 그쵸? 주요경비 지출명세서의 작성 제외금액 부분들 꼭 입력하셔서 종합소득세 절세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절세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